여러분, 혹시 점심시간에 5분 만에 식사를 끝내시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빨리 먹는 것이 습관이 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밥을 먹는 속도가 단순히 소화불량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버드 의과대학과 일본 히로시마 대학교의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빠른 식사가 우리 몸에 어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할 때 점심시간이 너무 짧아서 항상 빨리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이 작은 습관이 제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는지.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회의 시간 때문에, 다음 일정 때문에, 또는 그냥 습관적으로 빨리 먹게 되는 경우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심각한 건 이겁니다. 일본 히로시마 대학교에서 무려 1만 명을 대상으로 5년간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빠르게 식사하는 사람들은 천천히 먹는 사람들에 비해 대사증후군 발생 위험이 무려 5배나 높았습니다. 5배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나요? 대사증후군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팀도 비슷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빠른 식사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정상 속도로 먹는 사람들에 비해 비만 위험이 2배 이상 높았고 특히 복부 비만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복부 비만은 단순히 보기에만 좋지 않은 게 아닙니다. 내장 지방이 쌓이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이것이 당뇨병과 심장질환으로 직접 연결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빠르게 먹는 것이 이렇게 위험할까요? 여기에는 우리 몸의 정교한 메커니즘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포만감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뇌에서 포만감을 느끼기까지 약 20분 정도 걸립니다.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이제 그만 먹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는 건데 빨리 먹으면 이 신호가 오기 전에 이미 과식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오사카 대학교 연구팀이 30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결과 빠르게 식사하는 그룹은 평균적으로 천천히 먹는 그룹보다 칼로리를 15% 더 섭취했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년, 몇십 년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체중 증가는 물론이고 각종 대사질환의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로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습니다. 빠르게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보다 섭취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포도당이 한꺼번에 혈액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급하게 대량으로 분비하게 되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2형 당뇨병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도쿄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빠르게 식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식후 혈당이 평균 45mg/dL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하루에 3번씩 1년이면 1000번 이상 반복되는 겁니다. 이게 혈관을 얼마나 망가뜨리는지 상상이 되시나요? 세 번째는 소화기관에 가해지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제대로 씹지 않고 빨리 삼킨 음식은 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위산 분비가 불규칙해지고 위벽이 자극받아서 염증이 생깁니다. 교토대학교 소화기내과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빠르게 먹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 중 67%가 역류성 식도염을 경험했습니다. 정상 속도로 먹는 사람들은 23%였는데 거의 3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만성화되면 식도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 따르면 만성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식도암 발생률이 무려 16배나 높았습니다. 단순히 속이 쓰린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인데요. 빠른 식사는 혈압을 높입니다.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겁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심장내과에서 2,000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빠르게 먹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고혈압 발생률이 52% 높았고 심근경색 위험도 38% 증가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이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반복적인 혈압 상승은 동맥경화를 가속화시킵니다. 혈관 벽에 찌꺼기가 쌓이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결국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식사 속도가 빠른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43% 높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는 장내 미생물 환경의 파괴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가장 주목받는 부분인데요. 우리 장에는 약 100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이고 심지어 우울증이나 불안감 같은 정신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빠르게 먹으면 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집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미생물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빠른 식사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유익균의 비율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특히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아 같은 좋은 균들이 줄어들고 대신 염증을 일으키는 해로운 균들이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만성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대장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로 한 입에 30번 씹기입니다. 옛날 어른들이 하시던 말씀이 과학적으로 정확했던 겁니다. 도쿄 치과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음식을 30번 이상 씹으면 침 속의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또한 꼼꼼히 씹으면 뇌의 포만중추가 자극되어 적은 양으로도 배부름을 느낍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칼로리 섭취량이 12% 감소했고 3개월 만에 체중이 평균 3.5kg 줄었습니다. 약이나 운동 없이 그냥 천천히 씹기만 했는데 이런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두 번째는 작은 숟가락 사용하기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가 탁월합니다. 큰 숟가락으로 먹으면 한 번에 많은 양이 입으로 들어가니까 빨리 먹게 됩니다. 하지만 작은 숟가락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한 입의 양이 줄어들고 식사 시간이 길어집니다. 네덜란드 식품행동연구소의 실험에서 작은 숟가락을 사용한 그룹은 식사 시간이 평균 8분 증가했고 전체 섭취량은 18% 감소했습니다. 세 번째는 식사 중간에 물 한 모금 마시기입니다. 음식을 몇 입 먹고 나서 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느려집니다. 또한 물이 위장을 채워주기 때문에 포만감도 빨리 느껴집니다. 단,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위액이 희석되어 소화가 안 될 수 있으니 한 모금에서 두 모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는 식사 환경 바꾸기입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서 먹으면 무의식적으로 빨리 먹게 됩니다. 식사에만 집중하세요. 음식의 맛과 향을 느끼고 씹는 촉감을 즐기세요. 이렇게 마음챙김 식사를 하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느려지고 만족감도 높아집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서 마음챙김 식사를 실천한 사람들은 과식이 56% 감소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하기입니다. 혼자 먹을 때보다 대화를 나누면서 먹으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탈리아의 한 연구에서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은 평균 식사 시간이 25분으로 혼자 먹는 사람들의 12분보다 2배 이상 길었습니다. 게다가 정신 건강에도 좋고 가족 관계도 돈독해지니 일석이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오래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40분 이상 식사하면 오히려 과식할 수 있고 위에도 부담이 됩니다. 이상적인 식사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포만감 호르몬이 분비될 시간도 충분하고 음식도 제대로 씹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수십 년간 빨리 먹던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먼저 일주일 동안 자신의 평균 식사 시간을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2분씩만 늘려보는 겁니다. 평소에 5분이 걸렸다면 7분으로, 10분이 걸렸다면 12분으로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실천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이 방법을 실천한 분이 계십니다. 50대 중반의 회사 임원이셨는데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약을 먹기 전에 먼저 식사 습관을 바꿔보자고 결심하셨죠. 매 끼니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최소 20분 이상 먹도록 노력하셨습니다. 석 달 후 재검사 결과가 어땠을까요? 공복 혈당이 118에서 96으로 떨어졌습니다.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겁니다. 체중도 8kg이 줄었고 혈압도 정상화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약도 안 먹고 단지 천천히 먹기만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니까요. 이런 사례는 이분뿐이 아닙니다. 일본 오키나와는 세계적으로 장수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100세 이상 노인 비율이 다른 지역보다 3배 이상 높죠. 연구자들이 오키나와 사람들의 식습관을 분석했더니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식사를 천천히 즐기면서 했습니다. 평균 식사 시간이 30분 이상이었고 음식을 꼼꼼히 씹어 먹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라하치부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배가 80% 찰 때까지만 먹는다는 뜻입니다. 천천히 먹으니까 포만감을 제때 느낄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과식을 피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장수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이제 실천 가능한 7일 챌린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은 자신의 평소 식사 시간을 측정만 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각각 몇 분이 걸리는지 기록합니다. 둘째 날부터는 각 끼니마다 2분씩만 늘려보세요. 억지로 천천히 먹으려고 하지 말고 음식을 한 입 넣고 젓가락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셋째 날부터는 씹는 횟수를 의식해보세요. 처음에는 10번만 더 씹어도 됩니다. 익숙해지면 20번, 30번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넷째 날에는 식사 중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5번 씹고 물 한 모금, 다시 5번 씹고 물 한 모금 이런 식으로 리듬을 만드는 겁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식사 환경을 바꿔보세요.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두고 텔레비전도 끄세요. 오직 음식에만 집중합니다. 여섯째 날에는 누군가와 함께 식사해보세요. 가족이든 친구든 동료든 상관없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천천히 먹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 칠째 날에는 일주일간의 변화를 점검해보세요. 식사 시간이 얼마나 늘어났나요? 소화는 어떤가요? 식후 속쓰림은 줄었나요? 이런 변화들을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또 일주일, 한 달, 석 달 계속하는 겁니다. 물론 외식할 때나 바쁜 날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적어도 한 끼라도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세요. 아침이 바쁘다면 저녁이라도, 점심이 급하다면 아침이라도 천천히 먹는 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족의 역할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어릴 때부터 천천히 먹는 습관을 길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식사 습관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부모가 빨리 먹으면 아이도 빨리 먹게 되고 그게 평생 습관으로 굳어집니다. 미국 소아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어릴 때 빠른 식사 습관을 가진 아이들은 성인이 되었을 때 비만율이 72%나 높았습니다. 반대로 가족과 함께 천천히 식사하는 습관을 들인 아이들은 비만율이 23%에 불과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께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식사 습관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인 그룹은 식후 혈당이 평균 32mg per 데시리터 낮아졌고 당화혈색소도 0.7% 개선되었습니다. 고혈압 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먹으면 교감신경의 흥분이 줄어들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6개월간 식사 습관을 개선한 환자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12mm 수은주 낮아졌습니다. 이 정도면 혈압약 한 알의 효과와 비슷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부작용 없고 돈도 들지 않는 방법인데 시도해볼 가치가 충분하지 않나요? 만약 기저질환이 있거나 특별한 건강 상태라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한 삶은 거창한 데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밥을 먹을 때 젓가락을 내려놓고 천천히 씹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수명을 연장시켜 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식사 속도와 변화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